로버트 에이브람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북한군이 약 한 달간 봉쇄돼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은 폐쇄된 국가라며 코로나 발병 사례가 없다는 북한 측의 주장을 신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은 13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미국 국방부 출입 기자들과 화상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북한군 동향과 관련해 북한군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우려에 따라 약 한 달간 봉쇄 조치됐던 것으로 파악했다고 밝혔습니다.
But what I do know is that their armed forces has been fundamentally been on lockdown for about 30 days, and only recently have they started routine training again. As one example, they didn't fly an airplane for 24 days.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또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사례가 없다는 북한 당국의 주장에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 폐쇄적인 북한의 특성상 발병 사례가 없다는 주장을 신뢰하기 어렵다며 북한에 분명 발병 사례가 있음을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You've seen the public statements by North Korea that they claim that they have no COVID-19 cases. It is a closed-off nation, so we can't say emphatically that they have cases, but we're fairly certain they do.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한 주한미군의 준비 태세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반도 안보 수호라는 주한미군의 임무는 변하지 않았으며 최근 북한의 잇단 미사일 발사에도 주한미군과 한국군의 한반도 안보 수호에는 문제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미한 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관련해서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다음 주 LA에서 협상이 재개되지만 오는 4월 1일까지 원칙적 합의가 없다면 상당한 인력에 대해 무급휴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